오늘은 한전기술의 일봉 차트를 함께 살펴보며 향후 흐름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21 번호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보면 한전기술은 2025년 하반기부터 의미 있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2025년 9월경 최저점 89,300원을 기록한 이후 바닥을 다지며 횡보 흐름을 이어왔고 10월 중순부터 강한 상승이 시작되었습니다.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타난 이후 단기 급등이 이어졌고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눌림이 있었습니다. 11월 초엔 강한 음봉이 나오며 21선까지 조정이 진행되었지만 이후 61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으며 박스권 흐름이 지속되었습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거래량이 감소하고 주가의 변동폭도 줄어드는 전형적인 에너지 응축 구간입니다. 즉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조정 구간으로 볼 수 있죠. 본격적인 추세 전환은 2025년 12월 중순 이후부터 나타납니다. 당시 주가는 94,000원대에서 출발하여 점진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었고 21선과 61선을 동시에 돌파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그 직후 거래량이 급증하며 본격적인 수급 유입이 시작되었고 이 구간에서 단기 세력 매집 흔적도 포착됩니다. 2026년 1월 초부터는 추세가 가팔라졌습니다. 5일선과 21선이 우상향을 유지한 채 121선까지 모두 정배열을 만들었고 1월 셋째 주엔 주가가 급등하며 13만 5천 원 선을 돌파했습니다. 이후 1월 말까지 빠른 속도로 상승세가 이어지며 고점 15만 9,900원까지 도달했죠. 이 구간의 거래량은 기존 대비 3배 이상 증가했으며 이는 단기 테마성 이슈 또는 실적 기대감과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후 눌림 조정이 한 차례 있었지만 21선에서 지지를 받고 재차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강한 추세가 유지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구간입니다. 주가가 이전 고점에 근접해 있음에도 무너지지 않고 횡보를 통해 매물 소화를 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이동평균선들의 흐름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5일선은 여전히 가파르게 상승 중이며 21선과의 간격도 벌어지지 않은 상태로 안정적인 단기 상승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61선과 121선 역시 동시에 우상향하면서 중장기 투자자에게도 긍정적인 구조를 보여주고 있죠. 기술적으로 매우 이상적인 흐름입니다. 또한 차트상의 거래량 흐름을 보면 상승 때마다 거래량이 동반되었고 조정 시기엔 거래량이 급감하는 전형적인 상승 지속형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수급 측면에서도 매물 부담 없이 주가가 위로 열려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다음 상승 시도에 있어 큰 장벽이 없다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이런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전 고점 부근에서의 움직임입니다. 고점 부근에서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조정폭이 크지 않고 오히려 고점을 중심으로 박스권 흐름을 만들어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강한 돌파 시 추가적인 시세 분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다음 목표 구간은 심리적 가격대인 16만 5천원 부근, 그리고 그 이상인 17만 2천원대까지 열려 있습니다. 다만 조정 시 하단 지지선은 13만 5천원 전후가 될 수 있으며 이 구간이 깨지면 12만 원대까지 조정 가능성이 열릴 수 있으니 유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현재 구간은 매도보다는 흐름을 더 가져가는 것이 유리한 위치입니다. 다만 일부 물량에 대한 분할, 청산 전략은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눌림목 구간을 노리거나 추세 돌파 이후 거래량 증가 여부를 확인한 후 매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처럼 현재 한전기술은 기술적으로 매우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수급과 이평선 정배열, 거래량 흐름 모두 상승 시나리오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별적인 매매 전략이나 타점, 보유 비중에 대한 부분은 상단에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포지션에 맞춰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나 흔한 주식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고 왜 그들은 반복적으로 성공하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실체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어려웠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 이 문자 하나가 어떻게 여러분의 매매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나는 수익을 꾸준히 내지 못할까? 왜 내 계좌는 항상 제자리일까? 이런 질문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신 문구처럼 구독자를 위한 혜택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말이 아닙니다. 주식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은 매매는 흔들리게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종목 선정에만 집중합니다. 뭐 살까? 어떤 종목이 오를까? 뭐 이것만 고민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들은 종목보다는 포트 구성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포트 구성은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엔 주식 포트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종목에 몰빵하거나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계좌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드리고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의 비중을 조절하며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구조를 만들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세력 매집 분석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존재는 개인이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세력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호를 남기고 움직입니다. 특정한 패턴, 특정 가격대, 특정 거래량 흐름을 남깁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가 이 신호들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이 던질 때 고점에서 물리고 세력이 모으는 구간에서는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세력이 바닥에서 장기간 맷집을 하면은 거래량은 일정 간격을 두고 늘어나고 캔들은 특정 범위 안에서 움직이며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면 급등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공부해서 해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준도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분석을 전문가 기준으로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석하면은 개인이 놓칠 수밖에 없는 초기 신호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매매는 두 가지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사라집니다. 둘째, 고점 진입이 아니라 급등 초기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두 가지만 바뀌어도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히 기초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교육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을 기준으로 매매해야 하느냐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마다 말이 다르고 커뮤니티는 각자 다른 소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매하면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진입하고 어떤 자리에서 정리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시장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하나씩 기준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받은 구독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보인다. 왜 내가 흔들렸는지 알겠다. 처음으로 매매가 안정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실전에서 통하는 진짜 교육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혼자 시장을 상대하는 것보다 기준을 잡아주고 분석을 대신해주고 실시간 정보를 주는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유리한지 말입니다. 개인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여러분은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초보자 교육, 실시간 종목 흐름 안내, 타점 체크까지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안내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실전형 기준으로 재정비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갖고 싶다는 뜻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급등. 이 문자 하나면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들리던 매매가 안정되고 보이지 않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계좌는 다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주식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정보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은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이 변화는 여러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급등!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십시오.